음.
아까 걔네 리드샷 맞은 애가 티에스 같은데 티에스 한 명 확인 났거든.
바꿨어.
티에스 두 명 확인 났.
와, 해도 안돼 몸한테 개깝이. 이거 클릭각이었는데 클릭각이었는데 씨.
<laughs> 이건 메가다.
안 맞아 이 새끼야.
아, 차 빠진다 쟤네. 오토바이 살리는 거 같아. 뭐야, 이거 오케이 남았노?
저저 백설?
예. 아까
하나 필, 하나 필.
선생님 들어가고.
저기 살린다. 이거 밀어야 돼.
Nice, last, last.
와서 사격장. 밀어, 밀어, 밀어.
Nice!
나이스!
아, 이게 절절포인가?
이것이 절절포인가? 절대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
이게 절절포인가?
지금 보인다. 일 번으로도 하나 돈다. 나 저 쏜다.
나가.
태세 밀어더 가자죠. 하나 기절.
연준 죽어?
거 같아. 나간 거 기절.
아, 이거 내가 보기엔 파티는 딴 팀이야. 딴 방이야.
집도 우리 쪽으로 올라올 거야. 근데 이거 우리 막을까 풀각이다. 민재 이쪽 힘 더 실어줘.
야, 십 방향에 다 달린다. 십 방향. 뭐야?
아씨, 잡지 그냥.
기절.
옥상. 옥상 개피. 살린다 옥상. 푸시가 내 사이가야.
푸시하자.
옥상 개피야. 밀어야 돼.
들어갈게. 와줘야 돼. 한 두 대 맞아.
오케이.
하나 더.
응.
나이스.
잡았어 앞에.
오케이. 능선 위다 이제.
정면 이 층 갈색집.
아, 체크. 어딘지 봤어.
여기 이거.
잡았어.
아, 이거 왜 죽-
사실 견착은 우지가 진짜 가, 이 갑이거든.
짜라잔.
I'm on my own, broken alone. I feel the rain crashing down all around this empty town.
어떻게 준비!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던던.
첫 번째 방이 저기다.